요한복음 13장 12절로 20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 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믿어야 되고요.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님을 본받아 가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님의 겸손과 예수님의 그 섬김의 본을 따르는 사람들이 바로 제자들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겸손의 본, 섬김의 본 함께 살펴보면서 예수님을 더 많이 닮아가는, 예수님의 본을 따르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12절이에요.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그 밤 저녁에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가지시고 세족식을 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세족식의 의미를 아느냐 물으시면서 세족식의 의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3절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너희들이 나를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너희들이 나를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옳다. 나는 선생이 되고 내가 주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세상은 예수님 말씀의 그 배경에는 세상에서는 제자가 선생님에게 섬겨야 되고 발을 씻어드려야 되고 세상에서는 낮은 자가 높은 자를, 종이 주인을, 못 가진 자가 가진 자를, 힘없는 자가 힘 있는 자를 섬기는 것이 세상의 법칙이지만 천국의 법칙은 그것이 아니다. 천국의 법칙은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를 섬겨야 되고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겨야 되고 선생이 제자를 섬겨야 되고 주가 종을 섬겨야 된다 하는 것을 예수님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14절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본을 보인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어줘라. 이 예수님 시대의 공생애 때는 계급사회였거든요. 그래서 아랫사람이 윗사람의 발을 씻어주신다는 것은 상당한 그 혁명적인 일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러한 일들을 하시면서 본을 보였으니 본을 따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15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예수님이 본이 되셨습니다. 희생의 본, 섬김의 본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습니다. 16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자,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을 예수님이 가끔 쓰셨는데 아주 중요한 것을 강조하실 때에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씀을 예수님이 쓰셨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다. 섬김의 본, 겸손의 본. 그러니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그 겸손의 본을 너희에게 보였노라.
17절. 아마 오늘 본문 중에 17절이 가장 영향력이 있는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요절과 같은 말씀인데요. 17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알고 행하면 복이 있다 그랬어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아는 것이 힘이라 그러잖아요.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힘써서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15장 13절에도 보면 반드시 알아라. 예레미야 42장 19절에도 보면 분명히 알아라. 다니엘 8장 17절에도 보면 깨달아 알라. 사무엘상 28장 1절에도 보면 밝히 알라. 여호수아 23장 13절에도 보면 확실히 알라. 성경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 분명히 알아야 된다. 깨달아 알아야 된다. 밝히 알아야 된다. 확실히 알아야 된다. 힘써서 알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강조해 주고 있어요. 알아야 돼요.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 복은 팔복의 복을, 팔복에 나오는 복이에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래서 8가지 복이 나오는데 그 똑같은 단어예요. 알아야 돼요. 행해야 돼요. 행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는 거예요. 알기만 해서는 안 돼요. 알아야 되고 행동으로 옮겨야 돼요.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복이 있는 거예요. 반석 위에 집을 지음 같다 그랬어요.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알고 행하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팔복이, 완전한 복이, 복 중의 복이 바로 알고 행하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도 알아야 됩니다. 뭘 알아야 될까요? 문맥상으로 보면 겸손히 섬기고 희생적인 섬김을 할 때 겸손하게 섬김의 본을 예수님 가신 그 길을 잘 따라갈 때 이것을 알고 바로 그리스도인은 섬겨야 되고 겸손히 희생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따라야 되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인은 그래야 돼요. 알고 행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으리라. 이 복은 그냥 복이 아니에요. 8가지 복, 팔복에서 나오는 그 복이에요. 온전한 복이에요. 하늘의 복이에요. 총체적인 복이에요. 모든 복이 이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18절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예수님은 전지하신 분이에요. 아시는 분이에요. 이게 뭘까 하고 예수님이 잘 모르는 어렴풋한 분이 아니라 확실히 분명히 아시는 분이에요, 예수님은요. 그래서 내가 택한 자가 누군지 다 예수님은 안대요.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내 발꿈치를 들었다라는 말은 믿는 상대에게 배신당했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배신당해요? 가룟유다를 지칭하는 거예요. 시편 41편 9절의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예수님이 거기에 성경을 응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응하게 하는, 성경을 이루시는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의 그 생애를 가만 보면 마음대로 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고 그 뜻 속에는 성경을 응하시는, 성경을 이루시는, 성경대로 살아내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 아시면서도 왜 가룟 유다를 제자로 삼으셨을까요? 그것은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한 거예요. 시편 41편 9절에 분명히 예언되어져 있는 그 말씀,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져야 되겠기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붙여준 가룟 유다를 제자로 수용하신 거예요. 다 아시고 너 안 돼 하고 밀어버리신 것이 아니에요. 성경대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성경대로 성경의 길을 예수님은 가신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성경의 그 길로 우리도 가야만 합니다. 섬김의 본을 보이신 예수님의 그 길, 희생의 본을 보이신 그 길, 겸손의 본을 보이신 그 길로 우리도 가야 되는 것입니다. 19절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다. 자, 미리 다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요? 그것은 너희들을 믿게 하기 위해서다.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다. 믿음은 신앙의 초석이에요. 믿음이 뭐냐? 신앙의 초석인 것이에요. 믿음 없이는 신앙생활을 할 수 없어요. 너희가 믿게 하기 위해서 내가 미리 알려준다. 믿음의 결국은 구원인 거예요. 그래서요.
믿음의 결국은 구원으로 나아갑니다. 자, 마지막 구절이에요. 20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진실로 진실로가 또 나오죠. 예수님이 아주 강조하고 싶은 중요한 것 앞에서는 진실로 진실로 그랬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을 영접하면, 사람들이 제자들인 너희들을 영접하면 그것은 예수님이신 예수님 자신을 영접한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하나님을 영접한 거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가장 작은 자를 영접한 것이 바로 나를 영접한 거라고도 말씀했어요. 가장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준 것 나에게 준 것이라 그랬어요. 가장 작은 자에게 겸손히 섬김의 본을 보였을 때 그것이 예수님에게 섬김의 본을 겸손히 보여준 거거든요. 가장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예수님에게 행한 거예요. 냉수 한 그릇도 상을 잃지 않아요. 가장 작은 자에게 섬기는 그것, 가장 작은 자를 겸손히 섬기는 그 모습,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고 예수님의 본을 따르는 모습이고 그것은 상이 있다는 거예요. 알고 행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복이 있으리라. 반드시 상이 있으리라.